나는 듀란으로도 방송 잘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템템버리님이 버추얼 들고 온 날 나의 무언가가 깨졌어. 내 안에 무언가가. 어? 템템버리님도 버추얼하는데 내가 뭐라고 듀란이 좋아 노래를 부르고 있지? 약간 그러면서 어? 내 안에 무언가가 와장창 깨졌다고. <laughs> 뭔지 알아? 그날 혹시 세상은 무너졌다. 진짜 딱 그 말이 맞아. 난 진짜 진짜 내 최후의 마지노선이 거기였어. 대기업분들이 버추얼을 하면은 그때는 나도 버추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는데 그거가 이제 그 템템버리님이었단 말이에요. 근데 템템버리님이 버추얼 되고 나서 나의 공허함이 얼마나 심했는지 알아? 아니야, 아직 한 분 남았어? 누구? 누구? 누군디? 누구 남았는디? 춘향님도 버추얼 하잖아! 뭔 소리야! 평소에 안 한다고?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. 그래도 가끔 하시더만. 일단 마마님도 버추얼 있으시고 삐부님도 버추얼 있으시고 춘향님도 버추얼 있으시고 템템버리님도 버추얼 있으시고 강진님도 버추얼 있으시고 꽃피님도 버추얼 있으시고 그냥 듀란의 근본 여자 스트리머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은 전부 다 버추얼이 되었는데 어? 심지어 견자이님도 있으시잖아. 견자이님도 있으시고 금사향님도 있으시고 설백님도 있으시고 그리고 임나온님도 있으시고 뭐 다 있어! 이제 나는 이제 나는 버추얼 왜 해? 라고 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. 듀란 좋지 않아? 라고 할 수 없다고. 왜냐면 듀란들이 전부 다 버추얼이 됐는데 내가 여기서 혼자 남아가지고 그치만 듀란이 좋다고 생각해요 이럴 순 없잖아. 듀란으로 잘하시던 분들이 싹 다 버추얼이 됐는데 내가 어, 어떻게 걷다 대고 그, 그래도 듀, 듀, 듀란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이럴 수 없잖아요. 마음이 아프다고요. 슬프다고요.